대장 내시경 검사 환자를 위한 대장 청소약 쿨프렙 복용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대장 내시경 전 정확한 검사를 위해 검사 삼 일 전부터는 섬유질이 많은 나물류, 콩, 깨, 야채, 김치, 옥수수, 씨 있는 과일 등은 드시지 말아주세요. 검사 하루 전날에는 아침, 점심 식사만 가볍게 하시고 저녁은 금식하시길 권장합니다. 대장 청소약 쿨프렙사는 오백 밀리리터 조제용기 한 병과 파란색 A제 네 포, 노란색 B제 네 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쿨프렙액 조제 방법입니다. 먼저 조제용기에 파란색 A제 한 포와 노란색 B제 한 포를 넣습니다. 차가운 물 오백 밀리리터를 눈금선까지 채워주세요. 뚜껑을 닫고 가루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대장 청소약 쿨프렙액 복용 방법입니다. 일 차로 검사 전날 저녁 여덟 시에 조제한 쿨프렙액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간 복용하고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조제한 후 삼십 분간 복용합니다. 쿨프렙액을 두 번 다 복용한 후 저녁 아홉 시에 물만 오백 밀리리터를 추가로 복용합니다. 검사 당일에는 검사 안내용지에 적힌 시간, 일반적으로 검사 여섯 시간 전에 전날과 동일한 방법으로 복용합니다. 이때 가소콜을 처방받은 경우는 마지막 물에 섞어서 복용합니다. 이상으로 대장 청소약 쿨프렙 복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